아, 여기는 백담사 올라가기 전인데, 백담사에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가야 되거든. 저 버스, 여러 대의 버스가 왕복으로 다녀. 근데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줄을 엄청 많이 서 있지? 2년 전에 왔을 때하고는 이 차가 달라졌지. 저기 사람 이렇게 줄이 서 있지? 줄이 서 있는데 이렇게 해서
너무 많으니까 일종의 저기 뭐랄까 그 빨리빨리 안 실어 날릴 수도 있고 별로 안 가지고
한 4개는 사야 되겠는데?
그래서 줄이 끝에 보이지도 않아.
그래서 걸어가는 사람도 있어요.
안 보여. 그래서 보이지도 않아. 줄이 저렇게 많이 서 있어.